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나입니다. 오늘은 신세계 인터내셔널 라이프스타일 브랜드 자주에 다녀왔습니다. 자주하면 이 잠옷, 파자마가 유명하죠. 실용적인 디자인과 착용감으로 잠옷하면 자주, 자주하면 잠옷, 자주를 대표하는 제품이 됐는데요. 자주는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의 생활용품을 많이 내놓는데 자주 그릇이 꽤 괜찮다고 해서 구경 다녀왔습니다. 자주는 자연주의의 준말이라는 거 알고 계신가요? 그래서 그런지 그릇들도 군더더기를 다 뺀 자연스러운 느낌이 들더라고요. 백화점에 입점된 자주 매장은 조명 탓에 제품들이 더 빛나 보이는데요. 이곳은 마트라서 그냥 쌓여져 있다 보니까 제품이 덜 예뻐 보이더라고요. 제가 하나하나 보여드릴게요. 자주의 라온 시리즈 그릇인데요. 1250도 고온에 구운 도자기 재질로 유해 성분이 없고 쉽게 깨지지 않는다고 해요. 그릇에 유해 성분을 전혀 남기지 않게 만들었다고 하니까 그 부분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음식물 냄새도 잘 배지 않고 all white 식기라서 어떤 음식을 담아도 맛있게 보일 듯 합니다. 이 하얀 식기 시리즈는 오랜 판매를 거치면서 한식부터 양식, 디저트까지 테이블 세팅을 더 다양하게 할 수 있도록 라인들을 추가해서 만든다고 합니다. 도화지 같은 하얀색 식기라서 음식을 담았을 때 음식이 더 돋보일 것 같죠? 또 식탁에 차려놓으면 한상 멋있게 보일 것 같아요. 아, 라온은 즐거운이라는 뜻이래요. 즐거운 식사 그리고 테이블이 됐으면 하는 자주의 마음이 담긴 그릇입니다. 다음은 자연스러움에 고급스러움까지 더한 다미 식기입니다. 전통 기와에서 모티브를 얻은 현대적인 한식 도자기 그릇인데요. 차분한 색감이 멋스러운 예쁜 그릇이었어요. 심플하지만 세미매트한 질감으로 차분한 고급스러움이 느껴지죠? 그리고 차분한 화이트나 브라운 컬러감이라서 어떤 테이블 컬러와 또 어떤 cutlery와도 조화롭게 잘 어울리겠다 싶었습니다. 손잡이가 있는 다용도 볼은 메인 요리나 샐러드를 담기에 괜찮아 보이죠? 집들이나 홈파티 할 때 예쁜 그릇에 담아내면 식탁 분위기가 더 살아나잖아요. 깊이감이 있는 디자인은 면 요리나 가츠동 같은 덮밥을 담을 때 유용할 것 같아요.
다미 시리즈는 단아한 도자기의 멋이 그대로 느껴져서 한식과 참 잘 어울리겠다 싶었습니다. 된장찌개나 김치찌개 같은 찌개류도 담아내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은 자주의 아카시아 우드라인이에요. 아카시아 나무를 그대로 사용해서 나뭇결이 선명하게 보이더라고요. 멋스러운 우드 식기입니다. 토스트와 샐러드, 커피와 함께 브런치를 즐길 때 이 우드 그릇이 꽤 잘 어울릴 것 같죠? 우드 시리즈도 크기가 다양해서 활용하기 좋을 것 같고요. 무엇보다 가벼워서 여성분들이 부담 없이 쓸 수 있겠더라고요. 우드가 주는 자연스러운 따뜻함과 편안함이 느껴졌어요. 그릇만큼 손이 많이 가는 게 바로 이 컵이 아닐까 싶은데요. 생김새도 크기도 다양해서 용도별로 구매하기 괜찮겠더라고요. 물과 음료수, 와인과 맥주, 어느 컵에 담느냐에 따라서 그 맛도 달라지는 느낌인데요. 정말 예쁜 컵이 많아서 탐이 나더라고요. 자주는 매장마다 그 분위기가 달라서 상품이 더 멋지게 보이기도 하고 그냥 그렇게 보이기도 하는데요. 차근차근 구경하다 보면 쓸모있는 제품을 참 잘 만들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실용적이고 간결한 느낌의 자주 한번 구경 다녀와 보세요. 고마워요.